그대가 사랑스러운 것은 영생하게 하지 못할 재산을 가지고 무엇을 하겠습니까? 고귀한 당신께서 알고 계신 그것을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메트레이가 간청했다. 그대는 내게 항상 사랑스러운 사람이더니 오늘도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을 하는구려. 이리 와 앉으시오. 내가 그대에게 설명해 주겠소. 그러자 야저발키아가 말했다. 메트레이가 옆에 앉자 야저발키아는 다음과 같은 가르침을 설했다. 남편이 사랑스러운 것은 남편의 사랑스러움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 안의 아뜨만의 사랑스러움 때문에 사랑스러운 것이요. 아내가 사랑스러운 것은 아내의 사랑스러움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의 아뜨만의 사랑스러움 때문에 사랑스러운 것이요. 아들이 사랑스러운 것은 아들의 사랑스러움 때문이 아니라 그 아들의 아뜨만의 사랑스러움 때문에 사랑스러운 것이요. 재산이 귀하게 느껴지는 것은 재산의 귀함 때문이 아니라 재산의 아뜨만의 귀함 때문에 귀한 것이요. 사제는 사제의 존귀함 때문에 존귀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든 아뜨만 때문에 존귀한 것이요. 무인이 존귀한 것은 무인의 존귀함 때문에 존귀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든 아뜨만의 존귀함 때문에 존귀한 것이요. 세상이 사랑스러운 것은 세상의 사랑스러움 때문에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아뜨만의 사랑스러움 때문에 사랑스러운 것이요. 신들이 사랑스러운 것은 신들의 사랑스러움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아뜨만의 사랑스러움 때문에 사랑스러운 것이요. 생물이 사랑스러운 것은 생물의 사랑스러움 때문에 생물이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아뜨만의 사랑스러움 때문에 사랑스러운 것이요. 모든 것이 그 사랑스러운 이유가 그 모든 것 자체의 사랑스러움으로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아뜨만의 사랑스러움 때문에 모두가 사랑스러운 것이요. 아뜨만은 보고 듣고 숙고하고 또한 명상해야 하오. 메이트레이여, 아뜨만을 보고 듣고 생각하고 알므로써 모든 것을 알게 된다오.
그대의 목소리가 휴대폰에서 사라지고서 갑자기 생각나 적습니다. 언젠가 한 번 써먹은 바가 있는 그대가 내게 항상 사랑스러운 사람이더니 오늘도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을 언젠가 그 한 번도 곰곰이 생각하니 바로 그대에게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이 말을 써먹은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늘 사랑스러운 사람이 있다는 것만큼 행복하고 즐겁고 미덥고 흐뭇하며 어떤 말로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기쁜 게 또 있을까요? 어떤 사람에게 어떤 사람이 늘 사랑스럽다면 뒤에 어떤 사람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앞에 어떤 사람을 기쁘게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앞에 어떤 사람은 그대는 항상 사랑스럽더니 대신 그대는 가끔 사랑스럽더니라고 해야 하겠죠. 지금부터 나는 그대를 두고 이에 대해 좀 깊이 생각하려 합니다. 오늘도 불더위로 말미암아 무기력에 빠져 종일 보람 있는 일은커녕 빈둥거리는 사이 이글거리던 해가 넘어갈 즈음에 걸려온 그대의 목소리가 전날과 다른 것 같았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대의 목소리가 낯설다는 느낌을 받아서일 것입니다. 그대를 본 지는 사 년이 넘었고 목소리를 듣는 건 팔 개월쯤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시간의 거리와 아랑곳 없이 그대는 늘 변함없는 사람이란 건 금방 알았습니다. 그대의 말에서 보지 못한 사이, 듣지 못한 사이, 그 어떤 변화도 없이 이전의 그 마음이 고스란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보편적인 삶의 틀에서 벗어나 살면 사람들은 그를 이상하게 본다는 그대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그렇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보편적이지 않다는 것에서 그 어떤 사람이 매우 주관적이라 유추하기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세상을 주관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두고 나는 진정한 삶의 주체라고 생각합니다. 나와 달리 많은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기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누구도 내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도 그대와 나는 탁구하듯이 말을 주고받았죠. 내 몸이 너무너무 아플 때 대신 아파주는 사람은 없었어요. 내 마음이 너무너무 아플 때 대신 울어주는 사람도 없었다오. 누가 누구의 삶을 대신하겠습니까? 태어난 모든 이는 죽을 때까지 오로지 그만의 독자적이고 고귀한 삶을 누릴 존재니까요. 그대의 이야기에 은근슬쩍 나를 위한 말을 하는 것도 놓치지 않으면서 그대는 내게 항상 사랑스러운 사람이더니라는 말이 번개처럼 떠오르고만 것입니다.
나를 위해 한 말은 잃어버린 꿈을 되찾는 것에 대해 자극을 주려는 걸 나는 잘 압니다. 알면서도 듣는 순간 듣기 싫다는 듯이 엉뚱하게 받고 말았죠. 그대가 아닌 사람 중에서도 가끔 내 꿈이 뭔지 아는 양 자극할 때가 있으나 그대의 마음에서 나온 말과는 다릅니다. 나에 대해 아는 근거로 그대는 구체적인 사실을 들먹이며 잃어버린 꿈을 자극하는데 이는 그대만이 할 수 있는 대단한 능력인데다 숱한 세월이 흘렀건만 그 말을 할 때의 그 표정과 어투, 마음이 한결같다는 걸 느끼기 때문입니다. 얼굴 맞대지 않아도 그대의 목소리에서 표정을 마치 거울 속 내 모습을 가까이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보았습니다. 너무 자주 보니까 징그럽다. 요즘 자주 보는 사람에게 핀잔했습니다. 그래도 자주 봐야 정이 나. 그가 대꾸했습니다. 찰거머리 같은 그에게 징그럽다고 했는데도 성질을 부리지 않고 희죽거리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할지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이 같이 명박을 주지 못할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도 표정 하나 흐트리지 않는 그의 대꾸를 슬쩍 바꾸면 자주 보지 않으면 정이 떨어진다. 입니다. 이 말을 그대에게 적용하면 세상에 존재하지 말아야 할 허위에 불과합니다. 말했듯이 이번에 목소리를 듣게 된 게 꽤 오래 걸렸고 전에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대가 나를 향한, 내가 그대를 향한 마음을 정이라 하면 우리의 정은 떨어지기는커녕 아직 찰거머리같이 착 달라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만남, 첫 느낌 그대로인 셈이죠. 이렇듯 모진 더위는 생각에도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그대에 대해 할 말이 많은데도 열기에 달아오른 머리가 멍하여 더는 질질 끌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대. 그대는 내게 항상 사랑스러운 사람이더니 오늘도 나를 위해 기쁜 말을 했습니다. 그대란 이름에 나, 나란 이름에 그대로 바꾸어 똑같은 말을 하겠습니다. 처음처럼, 지금처럼, 오늘처럼 언제나 꿈을 먹고 살아요, 그대. 이 눈치, 저 눈치, 누구건 남의 눈치 보지 말고 나 아니면 이 세상 모두가 남이란 건 그대가 너무너무 잘 알 테니까요. 그대를 두고 내가 지어낸 애칭이 하나 둘 아니죠. 내 마음의 엑스엑스, 영혼의 엑스엑스엑스, 언제나 엑스엑스에 이어 지금 즉흥적으로 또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내 정신의 동반자입니다. 그대에게도 나에게도 인생의 동반자는 있게 마련입니다. 이때의 동반은 좁혀 일컫는 한 집에서 한 솥밥 먹는 사람이란 것도 우리는 압니다. 이를 확장하면 그대가 살아있는 한, 내가 살아있는 한 그대와 나의 관계가 이어진다면 이 또한 인생의 동반자라 할 수 있으나 세상 숱한 보편적인 생각에 푹 빠져 허우적거리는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대를 두고 내 인생의 동반자가 아닌 내 정신의 동반자라 한 것입니다. 그대도 이 말을 기뻐하고 좋아할 것이란 것에 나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천십이 년 팔월 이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